어, 여기거든, 여기. 지금 한 일 센티미터 넘게 심었어. 그리고 여기다가 뼈 시멘트 해가지고 머리, 머리, 얼굴보다 머리가 커 보이게. 수술하고 났더니 얼굴 더 커졌지.
脸看着更大了。嗯，对，맞아요。
그치? 더, 더 넓적해지고 더, 더 넓어진 것 같지?
更 扁了是吗？更扁更宽了。
이 사십오 도는 없어졌어도. 그러니까 차라리 사십오 도 있었을 때가 얼굴이 더 작아 보였을 거야. 귀 이렇게 실리콘 넣어가지고 귀 튀어나오게 해도 얼굴 작아지지 않아. <laughs> 얼굴 작아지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중안면 축소예요. 중안, 중안면 축소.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로 얼굴 작아져 봅시다. 눈 크게 하려고 엄청 눈에 눈 크게 하려고 노력 많이 했잖아. 수술 많이 했잖아. 근데 안 커지잖아.
但是咱们这个手术，之前这 个也没什么问题。
여기보다 밑에가 더 커서 그래. 오케이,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잘 해보자. 여기 완벽하게 뼈 틈 없이 중안면 줄었고, 이만큼이나, 이게 몇 밀리야? 이게 십오 밀리미터 넘을 텐데 십오 밀리미터 이상 각각 삼십 밀리미터 이상 줄어들었어요. 중안면이 지금 절반이 됐어. 어? 진짜 눈이 커지잖아. 눈밖에 안 보이잖아 지금. 얼굴을 작게 만들려면 중앙면을 줄여야 되는 거고, 얼굴의 가운데가 큰데 겉에 자꾸 키우기만 하면 얼굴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거꾸로 가운데 얼굴을 갖다 확실히 줄여줘서 비율을 맞춰야지 얼굴이 작아 보이고 예뻐 보이지, 절대로 머리 심는다고 머리에 시멘트 넣는다고 해서 <laughs> 얼굴이 작아 보일 수가 없지. 더 커지지. 그, 그, 그런 발상 자체가 뭐 어쨌거나 성공적으로 얼굴을 갖다가 비율 맞춰서 작게 잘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, 이분도 우리 살짝 걱정이야. 너무 머리가, 머리를 많이 심어놔서 저걸 좀, 좀 제모를 해야 되나? 뭐 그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냥 걱정이긴 한데 뭐 제모하는 거야. 뭐 레이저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큰 문제 없, 없고.